기본 간격. 그러니까 기본 간격 두시는 게 두들겨 맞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벌리셨고, 자, 첫 공을 갔는데, 백이 이제 원래 3, 3을 두셔야거나 여기 두셔야 되죠. 3, 3도 매번 말씀은 기본 급수. 화점도 어쨌든 기본 급수. 요거 일단 둘 다 수순이 어려워요. 네. 일단 이게 붙이고, 그러면 이쪽이 이제 젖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을 상대가 젖혔으니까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요거 많이 아시죠? 네. 우리 요거 붙이고, 요즘 이제 요거 많이도 두시더라고요. 자, 안으로 두고, 흑이 일단 약점 때문에 이으면 백도 있고, 이렇게 백이 나쁘지 않은 정석입니다. 자, 실전에서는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 두셨어. 그러니까 정석 수순을 외우시는 거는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흑이 여기로 막는 게 있고 중앙으로 가는 게 있어요. 어디로 먼저 두셔야 돼요, 지금? 네, 항상 양쪽, 이거 변이라고 하죠. 양쪽을 먼저 막으셔야 돼요. 네, 먼저 막으셔야 돼요. 자, 잘못 둔 수. 괜히 쓸데없이 호구자리 만져줬죠? 자, 한 칸 띄었습니다. 배 흑이 여기 나가는 건 너무 당연한데, 어떻게 두셔야 돼요? 네. 기본은 한 칸인데, 지금 이제 두 개가 있으니까 두 칸도 가능. 네. 근데 뭐 나야 뭐 내가 알아서 하면 그만인데, 상대 돌이 미리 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 칸 떨어뜨리셔야 돼. 네. 그러니까 이런 거가 이제 잘못 두신 거예요. 요것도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왜냐? 괜히 붙어갖고 약점 남는 거 치고 좋은 게 없거든요. 자, 근데 이제 돌이 이미 행마법을 잘 모른다는 얘기예요. 이미. 그럼 돌이 붙으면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절대 손 빼지 말라잖아요. 그러니까 받으셔야 되죠. 이미 행마법을 이게 헷갈리고 있다는 얘기니까, 네, 이미 이런 수들이 돌이 꼭 붙을 때 손 빼시는 거. 이게 그 4단 때까지 너무나도 많이 나옵니다. 4단이면은 일단 기원급수로 일단 대충 5급이에요. 3단이면은 5급은 조금 애매하고 7급이에요. 그러면 또 우리 뭐 6단이다 뭐 그러면 3급이고 얘도 이런 식인데, 그러면 이게 뭘 의미하느냐? 네, 이런 기본적인 실수를 1급은 한 번 실수하고요. 3급은 세 번 실수하고.
바둑학교 강의를 광고 없이 끊기지 않고 보고 싶으세요? 하루 1,500원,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비용으로 바둑학교 1년 정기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02-554-3988로 전화주세요.